자, 지금부터 8일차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숨겨왔던 감정과의 만남을 통해 치유의 시간을 갖는 명상을 진행할 것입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이 시간은 오롯이 여러분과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한 번 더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코로만 숨을 쉬어봅니다. 내 몸과 마음의 모든 긴장을 풀어놓습니다. 호흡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현재 순간에 완전히 집중하세요. 호흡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내가 숲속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아름다운 나무와 부드러운 햇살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린 시절의 나, 내면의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이는 여러분의 순수한 감정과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이와 눈을 맞추고 그 작은 손을 잡아보세요. 아이의 눈에는 순수함과 두려움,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천천히 아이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안녕. 오랜만이야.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었니?
아이의 대답을 듣고 아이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그 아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무엇이 걱정되는지 물어보세요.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함께 느껴보세요. 내가 슬프거나 두려울 때 나도 그렇게 느꼈어. 너의 감정을 이해해 라고 말하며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인정해 주세요. 이렇게 감정을 공유하면서 아이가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아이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세요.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여기 있어. 우리 함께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어. 아이에게 격려와 사랑을 전하며 과거에 어려웠던 순간들을 함께 극복할 수 있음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내면의 아이에게 약속을 해보세요. 앞으로 너의 감정을 더 소중히 다룰게. 내가 행복하도록 노력할 거야. 우리 함께 성장하자 라고 말하며 아이와의 소중한 연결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이제 아이와 대화를 마무리하며 아이를 안아주고 작별 인사를 나누세요. 잘 있어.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라고 말하며 아이에게 미소를 보내세요. 그리고 천천히 현재로 돌아오면서 아이와의 소중한 만남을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깊은 호흡을 더 하면서 오늘의 명상을 통해 얻은 깨달음과 치유된 감정을 안고 현재로 돌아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봅니다. 오늘 명상을 통해 자신에 대해 새롭게 발견한 것들, 내면의 아이와의 만남에서 느낀 감정을 종이에 기록해 보세요. 이러한 경험이 여러분의 일상생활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